안녕하세요. 정교수의 스토리 종교개혁 시간입니다. 종교 때문에 벌어진 세계대전이 십칠 세기에 유럽에 있었습니다. 천육백십팔 년부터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이어진 삼십 년 전쟁이죠. 종교적 갈등으로 시작되어 영토전쟁으로 확산되었는데요. 오늘은 유럽의 삼십 년 전쟁을 소개합니다. 천오백오십오 년 맺어진 아우크스부르크 종교평화 조약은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가톨릭과 루터교 사이의 상호 인정이고요. 둘째는 독일 지역에만 제한된 것이지요. 츠빙글리의 개혁교회 및 칼뱅의 장로교회 등은 평화조약과 무관했습니다. 하지만 개혁교회 및 장로교회가 서유럽 전역에 스며들고 있었고요. 가톨릭도 트리엔트 공의회를 통해 재정비를 한 후 잃었던 가톨릭 지역을 점차 회복하면서 개신교 세력과 종교적 갈등이 다시금 뜨거워졌지요. 삼십 년 전쟁의 원인이 된 종교적 갈등이라는 단초는 다시금 황제인 칼 오 세에게 돌려야 합니다. 그는 천오백오십육 년 퇴위하면서 유럽 전역이던 합스부르크 왕가의 땅을 스페인 영토와 중부 유럽 영토로 분할했지요. 그리고 중부 유럽 영토의 통치권을 동생 페르디난트에게 양위했습니다. 이로 인해 합스부르크 가문이 통치하는 나라는 스페인과 오스트리아 두 개의 나라가 된 셈이죠. 합스부르크 스페인은 칼 오 세의 아들인 펠리페 이 세가 통치했고요. 두 개로 나뉘었지만 펠리페 이 세와 페르디난트 일 세는 긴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합스부르크 오스트리아를 통치했던 페르디난트 일 세와 후계자인 막시밀리안 이 세는 균형 있는 종교 정책을 수행했지요. 그래서 큰 갈등 없이 구교와 신교가 공존할 수 있었습니다. 종교적 갈등이 다시 분출한 것은 십칠 세기 초입니다. 페르디난트 이 세가 천육백십칠 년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로 즉위하면서부터이죠. 그는 페르디난트 일 세의 손자로 독실한 가톨릭 신자였습니다. 그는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자 선왕들의 관용 정책을 무시하고 제국의 가톨릭화에 몰두했지요. 특히 천육백육 년 도나우베르트 사건이 불씨가 되었습니다. 도나우베르트는 슈바벤에 위치한 자치권이 보장된 제국 자유도시였는데요.
이곳은 페르디난트 일 세와 막시밀리안 이 세의 통치를 거치면서 개신교가 압도적으로 증가했고요. 천육백 년대 초에는 개신교가 도시 전체를 장악했습니다. 그러나 제국 도시여서 가톨릭을 배척하지는 않았지요. 가톨릭 수도원이 있었고요. 그곳에서만 가톨릭 예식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도원은 이 같은 상황에 불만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시내로 행진하여 자신의 가톨릭 신앙을 표출하고 싶었습니다. 결국 다섯 명의 수도사들은 미사 후 십자가를 들고 시내로 행진했고요. 시민의 대다수인 개신교와 충돌했지요. 작은 충돌이었지만 종교적 긴장감이 고조되던 터라 상당한 주목을 끌었습니다. 당시 도나우베르트 교구 책임자는 아우크스부르크 주교였는데요. 그는 황제인 루돌프 이 세에게 항의했지요. 그러나 첫 충돌은 경고 차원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일 년 후 가톨릭 수도원이 또다시 시가 행진을 감행했지요. 더 큰 폭력 사태가 번졌습니다. 시가 행진에 참여한 구교 신자는 결국 도시에서 쫓겨났습니다. 황제 루돌프 이 세는 분노했지요. 개신교를 응징해야 한다고 생각했고요. 바이에른 공작인 막시밀리안에게 토벌을 명하지요. 막시밀리안 공작은 도나우베르트를 점령한 후 개신교를 금지시키고 자신의 영토에 흡수해버립니다. 비록 작았을지라도 개신교 도시가 순식간에 사라지고 가톨릭 땅이 된 것인데요. 중부 유럽의 개신교 소도시들은 충격을 받지요. 그리고 다음 차례는 자신들일 수 있다며 위협을 느꼈고요. 천육백팔 년 개신교 동맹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개신교 동맹의 리더로 팔찌의 선제후인 프리드리히 오 세가 등장하지요. 독일을 비롯해서 네덜란드, 잉글랜드, 그리고 당시 개신교였던 남프랑스가 루터파이건 깔뱅파이건 개신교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러자 막시밀리안 일 세도 이에 대응했는데요. 천육백구 년 스페인과 신성 로마 제국 내 가톨릭 제후들이 가톨릭 연맹을 결성합니다. 개신교와 가톨릭이 각각 연맹을 결성했다는 것은 장차 시작될 무력 충돌의 징후였지요. 삼십 년 전쟁의 본격적인 발원지는 지금의 체코인 보헤미아였습니다. 후스의 민족정신을 계승하고 루터의 영향으로 개신교적 성격이 강했던 이곳은 천육백구 년 황제 루돌프 이 세가 보헤미아와 슐레지언에 종교 자유를 보장하고 교회 설립을 허가하자 개신교인들은 어느 곳에나 교회를 세워도 된다고 여겨 가톨릭 소유지 땅에 두 개의 교회를 설립했지요.
하나는 브라우나우에 있는 베네딕트 수도원 자리에 세웠고요. 다른 하나는 프라하 대교구 소유의 클로스터 그라프에 세워졌습니다. 천육백십이 년 황제 루돌프 이 세가 죽자 그의 동생 마티아스가 새로운 황제가 되었는데요. 그는 가톨릭을 철저히 신봉했고요. 형 루돌프 이 세가 허용했던 종교 자유정책을 모두 취소시켰지요. 그리고 가톨릭교회 소유지에 개신교회를 세울 수 없다며 브라우나우의 개신교 지도자들을 투옥시키고 클로스터 그라프의 교회는 허물어버렸습니다. 마티아스의 뒤를 이어 페르디난트 이 세가 천육백십칠 년 보헤미아 국왕이 되었을 때 갈등은 최고조에 이릅니다. 페르디난트 이 세는 더 철저한 구교 신자였습니다. 그는 당연히 가톨릭 신앙만을 강제했지요. 다수의 보헤미아 개신교 귀족들이 이에 분노했고요. 특히 깔뱅파인 하인리히 마티아스 투른 백작과 루터파인 요아킴 안드레아스 폰 슐리크가 이끈 열두 명의 개신교 인사들은 이에 항의하고자 천육백십팔 년 오월 이십삼 일 프라하 성으로 몰려갔습니다. 그리고 막아서는 황제의 대사인 구교관리 마르티니츠 백작, 출름 백작, 그리고 대사의 비서인 파브리키우스를 창문 밖으로 던져버렸지요. 다행히 이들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거름더미 위에 떨어졌지요. 가톨릭 측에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보았고요. 하지만 이 사건이 삼십 년 전쟁을 공식적으로 촉발시켰습니다. 일명 프라하 창문 투척 사건입니다. 삼십 년 전쟁은 크게 네 단계로 일어났습니다. 첫째는 가톨릭이 승리했는데요. 보헤미아 신교도들이 페르디난트 황제의 가톨릭 강요에 대항해 들고 일어났지만 가톨릭 동맹군에 의해 패배해 보헤미아가 초토화된 단계이죠. 천육백십구 년 황제 마티아스가 죽는데요. 페르디난트 이 세가 그 자리를 계승합니다. 신성로마 독일 제국의 황제요 보헤미아의 왕이 되지요. 그렇지만 보헤미아 제후들은 그를 거부했습니다. 자신들의 왕을 직접 뽑겠다고 선언했고요. 개신교 동맹의 리더인 팔찌의 선제후 프리드리히 오 세를 왕으로 택하지요. 페르디난트는 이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천육백이십 년 십일월 팔 일 가톨릭 제후동맹과 힘을 합쳐 군사를 이끌고 보헤미아로 진격합니다. 일명 백산전투에서 프리드리히 오 세를 격퇴했고요. 프리드리히 오 세는 이 전투에서 패한 후 네덜란드로 도망하지요. 황제 페르디난트 이 세는 보헤미아 지역의 통치력을 강화했고요. 프리드리히 오 세에게 제국 추방령을 선포했습니다.
프리드리히 오 세는 보헤미아 왕의 자리를 채 일 년도 유지하지 못했는데요. 그를 가리켜 조롱조로 겨울왕이라고 불렀지요. 제국 추방은 소유와 존칭의 상실을 뜻했습니다. 스페인은 프리드리히 오 세가 통치했던 팔찌를 병합하려 했고요. 가톨릭 제후동맹의 리더인 틸리가 이끄는 바이에른 군대는 천육백이십이 년 하이델베르크, 마나하임, 프랑켄탈을 점령했지요. 그리고 천육백이십삼 년 팔월 오일에서 육일 민스터의 스타트론에서 최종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하이델베르크는 독일 내 깔뱅파의 중심지였는데요. 다시 가톨릭 수중에 들어갔고요. 팔찌 도서관의 개신교 서적들은 모두 로마로 넘겨졌습니다. 둘째는 가톨릭의 세력이 과도하게 커지자 신교도 진영에서 덴마크가 처음으로 참전한 단계인데요. 덴마크 니더작센 전쟁 시기이죠. 천육백이십오 년 십이월 영국, 덴마크, 네덜란드의 대표와 프리드리히 오 세가 보낸 팔찌의 대표가 헤이그에 모여 동맹을 결성했습니다. 그 후 덴마크의 크리스티안 사 세는 즉시 독일을 공격했지요. 독일 황제는 일 차 전쟁 승리 이후 황제군의 용병이 된 발렌슈타인에게 제국 군대의 지휘를 맡겼습니다. 그는 천육백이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 데사우 전투에서 승리해서 개신교 군대를 헝가리로 격퇴시켰는데요. 발렌슈타인이 이끄는 제국군은 홀스타인, 메클렌부르크 그리고 포메라니아를 점령했고요. 슈트랄준트 항구를 제외한 발트해 연안 전체를 손에 넣었지요. 덴마크 왕은 천육백이십구 년 오월 이십이일 결국 리벡 평화 조약에 서명합니다. 덴마크는 독일 내 전쟁에 앞으로 개입하지 않기로 합의했고요. 이 조건으로 빼앗겼던 땅을 되돌려받았습니다. 셋째는 스웨덴의 구스타프 아돌프 국왕이 전쟁에 뛰어든 단계이죠. 천육백삼십 년 칠월 육일 스웨덴의 구스타프 이 세 아돌프가 우제돔 섬을 침공합니다. 그는 개신교 진영의 가장 뛰어난 지도자였는데요. 내륙으로 들어온 그의 군대는 천육백삼십일 년 구월 칠일 브라이텐펠트 전투에서 틸리가 지휘하는 제국군을 격파했지요. 전과는 엄청났습니다. 틸리는 포병을 모두 잃었고요. 삼만 육천 명의 병사 중 만 이천 명이 전사하고 팔천 명이 포로가 되었죠. 이 전투는 개신교 진영이 연패의 늪에서 벗어나는 전환점이 되어주었습니다. 그의 승리가 독일 개신교를 구했지요.
브라이텐펠트의 땅 주인은 그의 승리를 기념해 기념비를 세웠는데요. 그리스도인이요 영웅인 구스타프 아돌프가 브라이텐펠트에서 이 세상에서의 신앙의 자유를 구해 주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제국 군대의 잔인함은 개신교 진영의 정신력을 오히려 강화시켜 주었죠. 용병 틸리가 지휘하는 제국 군대는 전열을 정비한 후 마그데부르크를 점령하는 데 성공했고요. 마그데부르크는 개신교의 요충지이자 가장 부유한 도시였는데요. 제국의 용병들은 이 도시를 마음대로 유린했습니다. 살인, 약탈, 방화, 강간 등을 자행하는 부하들을 보면서 틸리는 마그데부르크의 결혼 축하연이라며 즐거워했다고 하지요. 도시는 철저히 파괴되었습니다. 독일 보름스의 루터 동상에는 슬픈 모습의 부러진 칼을 가진 여인이 있는데요. 철저히 파괴된 마그데부르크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스웨덴군은 뉘른베르크와 도나우베르트를 거침없이 점령했죠. 그리고 잉골스타트를 다음 목표로 삼았는데요. 바바리아의 막시밀리안과 틸리는 레으 강변의 방어진지를 구축했지만 천육백삼십이 년 사월 벌어진 전투에서 틸리는 부상을 당했고요. 막시밀리안은 잉골스타트로 퇴각했습니다. 제국군의 용병 지휘자 틸리는 부상을 이겨내지 못하고 사월 삼십일 결국 사망하지요. 스웨덴 왕 구스타프는 오월 십칠일 바이에른 뮌헨에 입성합니다. 틸리의 죽음은 황제의 제국군에 큰 타격을 주었는데요. 황제는 발렌슈타인에게 지휘를 맡아줄 것을 요청했고요. 군 통수권과 작전권을 완전히 위임했지요. 그와 스웨덴 왕 구스타프는 천육백삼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라이프치히와 나움부르크 사이에 있는 뤼첸에서 혈전에 돌입합니다. 스웨덴군이 승리하죠. 하지만 왕 구스타프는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넷째는 원래 가톨릭 국가이나 국익에 따라 신교도 진영으로 돌아선 부르봉 왕가의 프랑스와 합스부르크 왕가의 신성 로마 제국이 전면전을 벌인 시기인데요. 결국 개신교 진영의 승리로 종결된 단계입니다. 천육백삼십오 년 개신교 제후들은 전쟁을 끝내고자 황제에게 협상을 제의합니다. 이 제의로 오월 삼십일 프라하 평화 조약이 체결되죠. 대부분의 독일 제후들이 이 조약에 서명했습니다. 그렇지만 평화조약을 거부한 지역도 있는데요. 비르텐베르크, 헤센, 카셀, 그리고 북부의 몇 지역이었죠.
이 조약은 제후들의 합법적인 권한을 보장했고요. 영지도 회복해 주었습니다. 그러나 깔뱅파를 독자적인 종파로 인정하지는 않았지요. 헤센이 이 조약을 거부한 것은 그곳에 특별히 깔뱅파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독일에서의 평화는 쉽게 정착되지 못했는데요. 프랑스와 스웨덴이 황제를 대항해서 계속 싸웠기 때문이죠. 프랑스와 스웨덴은 이미 천육백삼십일 년 베르발데 협약으로 파트너가 되었는데요. 천육백사십팔 년 베스트팔렌 평화조약이 이루어지기까지 이 싸움은 계속되었지요. 싸움의 발단은 프랑스의 추기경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프랑스 수상이던 리슐리외 추기경은 평화조약이 체결되기 바로 직전 스페인에 선전포고를 했지요. 마지막 십삼 년 동안의 전쟁은 민족적, 종교적인 성격도 많이 퇴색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와 프랑스 부르봉 왕조의 싸움처럼 인식되었죠. 독일은 전쟁이 끝나기를 소원했고요. 대부분의 지역들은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그렇지만 독일은 전쟁의 중심에 놓인지라 계속 약탈당하고 파괴되어 갔지요. 뚜렌과 꽁데가 프랑스군을 이끌었고요. 남부 바이에른과 보헤미아를 점령했습니다. 마르부르크는 열한 번이나 점령당했고요. 마그데부르크는 열 번이나 포위되었지요. 대도시 인구의 삼분의 일이 전쟁으로 희생되고 지방은 오분의 일에 해당하는 인명피해를 입었습니다. 십삼 년 동안 지속된 전쟁에서 승패가 반복되었지요. 스웨덴 군대는 계속 지쳐갔습니다. 전쟁의 당사자들은 전쟁을 서둘러 종식하기를 원했지요. 최대한 자국에 이득이 되는 명분을 물색했습니다. 황제는 천육백사십오 년 팔월 십구일 의원들을 평화협상에 초대합니다. 스웨덴과 덴마크는 오스나브리크에서 모임을 가졌고요. 스페인과 네덜란드는 민스터에서 모임을 가져 삼십 년이나 지속된 양측 간의 전쟁을 종결하고자 숙고했지요. 독일 대표 백십일 인과 외국 대표 삼십칠 명이 참여한 이 회의는 의제가 많아 오랜 시일이 걸렸고요. 결국 천육백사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베스트팔렌 평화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그 결과 깔뱅파도 유럽에서 종교의 자유를 획득했는데요. 하지만 재세례파나 다른 분파들은 계속해서 허용되지 않았지요. 십팔 세기에 이들은 대부분 아메리카, 특히 펜실베니아로 이주했습니다. 천육백사십팔 년 이후 제국의 북부는 루터파가, 남부는 가톨릭이 우세했지요. 깔뱅파는 라인강을 따라 정착했습니다. 네덜란드와 스위스는 이 평화조약을 통해서 신성 로마 제국에서 독립해 민족국가가 되지요.
삼십 년 전쟁은 유럽 역사에서 가장 파괴적인 전쟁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유럽의 근대화, 즉 근대로의 길을 열어준 시발점이 되지요. 이 전쟁으로 가톨릭 교회와 합스부르크 가문의 정치적 영향력은 확실히 약화됩니다. 그러나 고유의 주권을 가진 국가들이 등장해 독립과 평등을 강조하며 국제법의 기초를 만들고 정치와 경제적 경쟁을 통해 오늘의 유럽을 이루는 발판이 되었지요.